어, 내 이름은 김거장. 세계 최고의 음악가지. 오늘은 월드투어의 마지막 일정인 파리 공연을 하려고 한다. 허허.
이야, 정말 눈물나게 감동적인 연주야.
휴! 이번 월드투어도 잘 마쳤으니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 볼까? 오랜만에 여유있는 산책이라 기분이 좋구만. <laughs> 아니, 이 감미로운 소리는 뭐지? 자네, 이름이 뭔가?
네, 저는 유망주라고 하는데요.
자네, 혹시 내 제자가 될 생각이 없나? 내가 자네를 최고의 예술가로 만들어주겠네.
그렇게 유망주는 김거장의 제자가 되었다고 한다.
어, 유망주군, 왜 연습은 안 하고 누워서 자고 있나?
선생님이 어제 저보고 잘한다고 하셨잖아요. 크크. 오늘도 연습해보니까 어제처럼 잘하더라고요. 크크크.
어? 나는 너를 세계 최고로 만들려고 하는데 왜 벌써 만족하고 있는 거야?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유망주를 세계 최고로 만들기로 마음먹은 김거장은 그를 자신의 제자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유망주는 그런 김거장의 기대를 저버리고 자신의 스승의 지도를 따라갈 의지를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늘에 올리시고 예수와 동등한 후사로 삼으시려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망을 함께 가지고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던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자신을 드립시다.